지금 사도 욕 안 먹는 유일한 디젤 차입니다.
안녕하세요. 10년 전 지바겐을 타고 있는 정재훈입니다.
<laughs> 지바겐 타는 변호사!
아니요.
일 많아요 요즘에?
아, 도와주십시오.
<laughs> 이 차는 15년식 지바겐 350D 블루텍 모델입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아, 왜 무게 잡아요? 평소대로 갑니다. 예, 솔직히 원래 촬영을 하려고 했던 차주님이 갑자기 상을 당하셔가지고 급하게 소개를 시켜주셨어요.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지바겐 10년차 내가 왜 촬영을 해야 되냐? 그러니까 감독님, 이 차 디젤인데 아직도 감가방하고 질이에요. 근데 신차가 얼마인지 아세요?
한 1억 5천?
그 정도 됐어요.
그 정도 됐던 걸로, 네.
근데 이거 보니까 거의 6, 7천 정도더라고요. 10년 됐는데 이 정도면은 감가가 훌륭해. 근데 이 차를 촬영을 하기로 마음 먹은 거는 차주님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이 차 고장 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 차 리콜 받은 적 있습니까?
없어요.
한 번 있잖아요.
네, 한 번 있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생각보다 이 지바겐이라는 차가 내구성이 좋더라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온 신형하고 이 구형하고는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크게 차이를 못 느껴요.
그쵸. 아무도 모르죠. 10년 됐다고는. 예.
지바겐 어떤 차입니까? 많은 분들의 드림 카, 죽기 전에 꼭 한번 타고 싶은 이 디자인. 그래서 이 10년 된 지바겐 디젤이라고 걱정할 필요 없고, 그리고 내구성은 또 얼마나 훌륭하고 10년 가까이 타고 있는데 이 차는 왜 질리지 않는지를 오늘 우리 변호사님께서 이 차가 피고인이라고 생각하고 변호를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검사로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하시죠. 네.
<laughs> 알겠어요. 일단 사건 번호 G350D. 왜 이렇게 오랫동안 계속 타시는 거예요?
저는 원래 뭐 어릴 때부터 드림카였고, 이제 원래 아들 태어나면 아들한테 물려줄 때까지 깨끗하게 보관하다가 물려주려 했는데 딸이 태어났어요.
네. 네. 딸한테 물려주면 안 됩니까?
여성분들 다 흰색 지바겐 좋아하시잖아요.
너무 모르신다 진짜. 그 아들은 좋아한다고 어떻게 장담하십니까?
<laughs> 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소유하고 계신 거고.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 팰리세이드 풀업이 거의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7천이에요. 근데 이 차 7천보다 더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지바겐입니다, 여러분. 뒤에 카시트, 유모차 다 있습니다, 여러분. 아빠들 지금 아니면 지바겐 이 가격에 못 삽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10년 된 5M642 디젤 엔진 V6 시동 한번 켜주십시오.
네.
그리고 얘가 지금 최악의 단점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저희가 <laughs> 실내가 다 어둡고 차주분들 이제 옷을 꺼멓게 입고 와가지고 썬루프 좀 열고 하자 그래서 열었는데, 예, 블라인드 여니까 그냥 창문까지 다 열려요.
감성.
<laughs> 그래서 차가 또 손장내면 안 되니까 가죽이니까 닫고 하시죠.
예.
이거 고장난 겁니까? 원래 이렇습니까?
아, 원래 이래요.
그러면은 10년 된 지바겐을 변호하러 출발하시죠.
네.
예.
일단 제가 이 차 번호로 조회를 해보니까 리콜은 한 개 있더라고요. 스티어링 관련해서 리콜은 받으셨고, 또 꼭 알아야 될 거, 고질병 또 많지는 않더라고.
네네. 네네.
차주님 10년 동안 소모품 왜 교체하신 거 있나요?
왼쪽 후방 라이트 하나 나간 거? 그 정도?
그거 혹시 가격 얼마인지 아시나요?
저는 사실 10,000원 주고 3만원이었어요. 이게 녹아가지고 뭐 다시 하려면 한 100만 원 넘게 든다고 하던데.
그래서 10,000원 주고 이거 야.
네, 10,000원 주고.
그리고 이제 찾다 찾다 보니까 그래도 고질병이 있긴 있어. 카페 보니까.
네네.
첫 번째는 웜 기어.
어,
요 스티어링하고 이어져 있는 부품이에요. 타이 로드 이렇게 그쪽에 달리는 부품.
음,
그나마 이거에 뭐 누유라던가 요거 고질병이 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게 부품값이 700 정도 하고, 공임은 뭐 200, 300 해가지고 요거 고장나면 1,000만 원 나간다고 하고, 요거의 증상은 이제 핸들이 갑자기 무거워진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웜 기어를 한번 점검해 봐야 되고, 두 번째로는 고압 펌프 전체 교체 시에 이거는 500만 원.
네네.
그래서 10년 된 지바겐 사시는 분들은 요거 두 거에는 그래도 한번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해야 되겠네요.
차주님은 혹시 이 차를 고민하시는 분께 조언을 해드릴 게 있을까요?
네, 네. 아, 이게 뭐 고민할 게 있나요? 꽂혔으면 사는 거지.
참나. 아, 이 변호사 왜 그러니?
아니, 왜냐면은 지바겐 딱 꽂힌 사람들은 지바겐밖에 안 보여요.
예. 그래요?
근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가격이 6, 7천대 형성돼 있다면서요. 그 가격에 어떻게 사?
이 같은 연식 GLE 350D, 예, 같은 연식이에요.
GLE? <laughs> 네네네.
신차값은 걔가 좀 싸긴 해요.
네네.
1억이 넘는 차인데 걔는 3천대면 사더라고.
음,
근데 얘는 6천, 7천이야. 강가방어가 걔보다 이제 두 배는 더 잘 돼요.
음,
야, 지바겐은 진짜 내가 10년 된 디젤 지바겐을 산다고 해도 몇 년 타도 그렇게 안 떨어질 것 같은 거야.
맞아요. 아니, 디자인 일단 별로 차이가 없으니까.
그럼 이 차를 처음 산 이유는 뭡니까?
<laughs> 아, 저는 뭐 어릴 때부터 정말 드림 카였어요. 예전에 그 본 시리즈 2 영화 아시죠?
네. 네.
그 본 슈프리머시 거기에 러시아 킬러가 이 차 훔쳐 타거든요. 그때 보고 너무 반해가지고 그때 이제 공부할 때 수험생 시절에 딱 이제 여기다가 지바겐 잡지에서 오려서 딱 붙여놓고 네, 이거 산다.
아, 그럼 처음에 샀을 때는 좀 남달랐겠다.
아, 기분 너무 좋았죠.
이거를 데일리 카로 타시나요?
저 데일리 카로 타고 있어요.
그러면은 집에 이제 박스터 4.0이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3인 가족이 이동하기 좀 어려우니까 웬만하면 이 차를 패밀리카로 쓰시겠네요?
그쵸. 그쵸. 네네. 예, 맞아요.
그러면 얘가 차고가 좀 높잖아요.
좀 높죠.
그래서 아내분이 아이와 함께 차를 타기에 그건 좀 어려워하지 않으시나요?
네. 괜찮다 하더라고요. 그 옛날 감성.
아내분은 또 이제 약사분이세요.
아, 예, 맞습니다.
약을 달고 사시지 않나요? <laughs> 네, 이 차 타고 고리 땡길 것 같은데 대부분 뒤에 타실 거 아니에요?
<laughs>
아이가 어려서.
아, 아, 그쵸. 뒤에 타고 있죠.
고리 엄청 땡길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트렁크와 2열 이렇게 독립적으로 할 수 있는 그물망 같은 거를 다셨네요.
아, 네네. 네, 그쵸.
그건 왜 다신 거예요?
뭐 그냥 감성.
저건 뭔가 감성이야. <laughs> 지금 사파리처럼 달았어.
그럼 저 감성으로 또 튜닝한 거나 사제로 다신 게 있다면?
뭐 요거 말고는 없죠.
이건 뭐예요? 이거, 맞아, 맞아. 얘가 작지? 순정은 이거 반만 해요.
맞아요.
태블릿을 다셨구나.
그거 좀 너무 올드해가지고 바꿨는데
예. 네. 이거 폰트도 그렇고 아주 엉망인데?
바꾸자마자 고장나서 이제 옛날 폰트. <laughs> 제가 Motline 나온 다른 지바겐 차주분 영상 봤거든요.
네.
근데 그 이면필님?
네.
예, 그분 말씀이 딱 맞아요. 지바겐은 좀 덤덤한 사람들이 타는 거.
근데 이거는 왜 바꾸신 거예요?
안 까다로운 사람들. 아, 그거는 못 참겠더라고요.
원래 터치도 안 되고 조그마고 뭐 옛날 뭐 아날로그 TV 같은 느낌이라 그래서 이제 못 참고 이렇게 튜닝을 하셨는데 <laughs> 사자마자 고장이 나가지고, 야,
<laughs> 맞아요. 아, 고장이 절대 안 난다고 해가지고 했는데 하다 보니 와, 거의 한 달, 두 달 됐나?
얼마 만에 났어요?
<laughs>
이 컵홀더도 다셨네. 두 개.
아, 맞아요. 네.
이게 컵홀더가 없어요.
없죠.
2열 앞쪽에 있어요. 요 아래쪽에.
맞습니다.
그리고 이 차 타면서 아직도 날 질리지 않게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죠?
네. 개방감이 좋잖아요. 시야가. 이제 박스터 타면은 답답하거든요, 좀. 이건 딱 트여 있으니까.
네.
제주도 해안도로 쫙 달리면 기분 좋죠.
그리고 또 장점.
이게 뭐 아무래도 디자인이 많이 바뀌지 않았으니까 좋아 보인다.
네.
그게 진짜 장점이죠.
아, 그게 날 여태까지 버티게 했던 거구나.
<laughs> 그렇죠. 네. 저를 버틸 수 있게 했던 그 힘, 원동력.
15년식이지만 아직도 좋아 보이는 차.
네. 그쵸. 어디 가서 뭐 제가 15년씩이다, 10년 됐다 이런 말 하고 다닐 일은 없으니까.
네.
<laughs> 그쵸, 없죠.
그렇지. 이게 1세대는 1970년인가?
그죠, 맞아요.
그때 나왔어요.
네네, 그쵸.
얘는 이제 2세대인데 그냥 지바겐이야. 페리도 아니고 전기형, 중기형, 후기형도 아니고 그냥 지바겐이야.
네네.
그리고 얘 신형으로 튜닝하기가 좀 용이합니다.
아, 알고 있었어요, 그건.
그거 많이 하시는데 왜 그거에 대한 유혹은 어떻게 뿌리쳤습니까?
그냥 순정. 저는 이제 순정으로 가는 거죠. 비싼 돈 주고 사가지고 짬 만드는 것 같고 좀 그 느낌이 저는 싫더라고요.
10년 된 디젤 엔진이잖아요.
네네.
확실히 진동은 괜찮다.
네, 맞습니다.
이게 냉간시에 시동 켰을 때는 좀 그래도 달달달 거리나요?
그쵸, 네. 뭐 사람의 마음먹기에 따라 <laughs> 다른 걸라서.
그러니까 마음을 어떻게 먹고 있냐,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아, 그쵸. 뭐 이 정도는 다 감수하며 탈 수 있다.
지바겐이라.
네.
놀란 적 있어요? 이거 왜 차가 고장난 거 아닌가 이렇게?
아, 딱 한 번 있다. 문이 안 열린 적이 한 번 있어.
운전석?
네, 운전석. 요게 고장 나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타고 열려고 하는데 이제 이게 안 열려가지고.
아, 타고 내리려고 하는데.
예. <laughs>
제주도에서 이 지바겐 타는 거 정비성이 용이한가요?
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공식 센터 가서 그냥 가면 알아서 해주니까.
몇 군데 있어요, 제주도는?
서귀포는 잘 모르겠고 제주시는 한 군데.
제주시에는 한 군데 있고, 근데 그렇게 예약이 막 어렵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네네. 이게 뭐 바로바로 되고, 근데 얼마 전에 갑자기 대체 공휴일 된 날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원래 아니었다가 갑자기, 그죠.
네, 맞아요. 네.
그날 예약을 했다가 이제 본인들도 이제 쉬고 싶어가지고 다른 날로 변경을 이제 해도 되냐 해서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아, 그분들도 갑자기 직원을.
예, 갑자기 쉬게 된 거니까.
네.
그랬더니 이제 딜리버리 픽업 서비스를 해주시더라고요.
아, 미안해서.
예. 회사로 차를 가지러 와주셨어요.
야, 벤츠, 이건 또, 아, 요즘 벤츠 타시는 차주분들이 나오면 그렇게 AS 서비스를 까세요.
괜찮죠? <laughs> 별로다. 네.
근데 오늘은 또 미담이네.
그쵸.
돈 받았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뭐 주면 뭐 주시면 감사하게 받는데.
<laughs> 예.
예.
그래도 10년 된 지바겐이잖아요.
네네.
예, 어떤 게 가장 불편하고 아쉽습니까?
실내가 올드한 건 진짜 어쩔 수가 없죠, 사실. 저도 이거 핸들 사실은 신형 튜닝하고 싶어가지고 그것도 또 이 감성이 있다 해서 안 했어요.
예. 핸들 열선이 있습니까?
아, 열선 있죠.
아, 있어요?
그래 벤츠인데 열선 있죠.
<laughs> 아, 그건 말이야 맞지가 않습니다.
아, 네네.
아, 그건 오히려, 아, 현대인데 열선이 있죠.
아, 열선 있죠. 아, 그죠.
그렇게 가야죠.
그런 거 맞지. 네네.
그럼 하여튼 열선은 있는데 옵션은 많이 없는 차잖아요.
네. 옵션 뭐 거의 없다고 해야죠. 네, 전무하죠.
그 중에서 없어서 가장 불편한 게?
없어서 불편한 옵션? 아, 뭐가 있을까?
창문.
아, 창문, 창문. <laughs>
제가 알려줘야 됩니까, 변호사님? 아니, 검사랑, 아니, 본인이 지금 변론기를 제가 어렵게 잡아가지고 지금 변론을 하고 있으면은, 피고인의 방어를 해줘야 되는데, 그 검사가 알려주고 있는 게 지금 이게 그림이 말이 됩니까?
아, 창문 기가 막히죠. 예. <laughs> 아, 맞아, 맞아. 아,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승률 몇 퍼센트입니까?
아, 저 승률 기가 막히죠.
그래요?
예, 그렇죠.
그럼 제가 알려준 가장 불편한 옵션 알려주세요.
네네. <laughs> 창문이 이렇게 내려갈 때는 이렇게 오토로 싹 내려가는데 올라갈 때 자동으로 안 올라가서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있어야 된다.
예.
근데 이것도 감성이죠.
그게 뭔 감성인데?
옛날에 요 있잖아요. 요 느낌.
돌돌이.
예, 요 느낌을 좀 살린 게 아닌가. <laughs> 네.
뭐 없어요. 컵홀더도 없고 통풍 당연히 없고.
통풍이요?
예, 통풍 없잖아요.
아, 통풍 없네. 맞네. <laughs> 없네. 맞아요.
저 있는 거 아닌가?
네, 통풍 있나? 아, 통풍 있어, 있어, 있어.
있네. 아니, 차주님!
맞아요. <laughs> 잘 안 틀어요, 통풍을.
통풍이 있었어.
통풍 있어요.
열선 있고 통풍 있고 고장도 안 났어.
아, 있어요. 진짜 불편한 건 이제 컵홀더 정도지. 예, 통풍 있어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3개나 있고 전동 시트 있고, 썬루프가 <laughs> 이상한 썬루프 하나 달려 있고, 뭐 요 정도 옵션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있어요. 아, 근데 옵션이 또 너무 많으면 잔고장이 많다, 약간 요런 마음이 또 있어서 전자기기에 많이 들어가면 그럴 수 있잖아요.
그 전자기기가 그렇게 움직임의 거동을 잘 잡아주는 박스터 4.0 사셨잖아요. 오픈카, soft top으로 싹 열리는 그 오픈카 사셨잖아요.
그쵸.
그거 왜 사셨어요? 그거 고장 날까 보다 못 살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이 차 타면서 가장 좀 짜증나는 게 있다고.
아, 뭐 저 크게 신경은 안 쓰는데 주변 형들이 너무 이제 잔소리가 많아요.
네.
이제 소위 그돈씨라고 하죠.
뭐라고? 네.
네, 왜 G63 안 사고 요거 샀냐? 뭐 왜 안 사겠어요? 돈이 없어서 안 샀지.
당연하지, 임마.
<laughs> 그쵸?
이게 같은 G바겐이어도 디젤하고 G63하고는 다른 차예요.
아, 완전 다르죠. 아, 뭐 거의 뭐 1억이라 봐야죠.
거의 8천 정도 차이가 나요.
1억 차이 난다 봐야죠.
예.
뭐.
왜 63 안 샀냐? 이거는 할 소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저 1억 내주면 사지. <laughs> 그죠?
뭐 현대차처럼 뭐 2.5 가솔린, 2.5 하이브리드 한 500, 600 차이 나는 그 수준이 아닙니다.
보태주면 사죠.
거의 1억 차이가 나요.
맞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뭐 <laughs> 일부러 물어보는 게 아니면 이건 진짜 이거 모르고 물어보는 거는 이거 실례예요. 돈 있었으면 샀죠?
맞죠. 그렇죠. 제가 왜 박스터 사겠어요?
그러면 그러네.
<laughs> 그치. 페라리 살 돈 없으니까 타는 거죠. <laughs>
<laughs> 그러면 이 차 연비는 어때요?
연비 훌륭하죠.
네.
연비가 한 10 정도? 11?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이 차 돈이 가장 크게 나간 게 뭡니까?
와, 거의 없는데.
<laughs> 이거 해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아, 진짜로 진짜 한 타이어 정도?
타이어도 비싼 것도 안 끼워주셨어.
저 금호 타이어 끼죠.
앞에는 한국이고.
<laughs>
그렇게 비싼 것도 안 꼈어요.
그쵸.
이 타이어 가격은 알아서 좀 문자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올드 지바겐 타고 싶어하는 그 분들이 이제 그게 딱 포인트가 있잖아요.
네.
그분들의 타겟이 그냥 묻어난 사람들이에요.
네.
이런 거 까다롭지 않은 사람들. 더 혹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모르는 게 오히려. 몰라도 탈 수 있다.
그럼 이 차 타고 언제가 제일 기분이 좋습니까?
제가 이거를 오프로드를 엄청 많이 다니거든요, 사실.
오프로드를?
그러니까 오프로드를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제 강아지 두 마리를 키우는데 그 강아지 운동장이 엄청 산길에 있어요.
네. 네.
세차해도 무조건 바로 더러워지고 뭐 이런 길인데 이제 그럴 때 막 이제 흙탕물 튀기면서 막 달릴 때 이제 기분 좋죠.
네. 그럼 지금 비 안 오니까 다시 한번 우리 오픈 airing 한번 느껴봐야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요것도 open airing?
네.
네네.
글라스가 없어요. 참고로 여러분. 그래서 지금 선루프 여는 순간 바로 오픈하게 됩니다. 기분 좋다 이거.
아, 기분 좋아요. 네.
그러면은 원래 집은 서울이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변호사도 서울에서 하는 게 일거리가 더 많을 텐데 제주까지 오신 이유는 뭡니까?
네네. 아, 저 제주를 너무 사랑해서, 저는 외가가 제주여가지고 그 전에 제주도 한 50번 왔거든요, 진짜.
예?
그때마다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난 이제 제주에 살아야 되겠다. 평생 서울에서 살았는데 저는 교통체증 너무 싫어하고 해가지고 저 2020년에 왔으니까 이제 한 6년 차 됐죠.
그럼 몇 년 전에 오셨습니까? 그러면 일에 대한 걱정은 되지 않으세요? 제주도 오시려고 고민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야, 제주도 가서 내가 뭐 해서 먹고 살지?
네네.
남들 다 아는 뭐 커피숍 해봤자 사실 승산 없고, 요식업 해봤자 승산 없고, 나만의 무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해답은 뭐였습니까?
그렇죠. 저는 어쨌든 전문직이어서 그냥 개업하면 되잖아요.
네. 법무법인에 지금 변호사 몇 분이나 계세요?
총 4명 있습니다.
거기 대표님이시고.
예, 맞습니다.
이야, 그러면은 직원들이 나보다 좋은 차 타는 걸 봅니까, 못 봅니까?
아, 그거 상관없죠.
에이, 안 그래?
아, 저 예전에 계시던 변호사님이 911 타셨어요.
진짜요?
예, 예.
왜 내보냈잖아요.
<laughs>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10년 된 지바겐 타는 사람으로서 아무 말이나 한마디 하고 끝내겠습니다.
네네. 사실 차를 즐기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잖아요. 메카닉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주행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드라이빙을.
네. 네.
근데 저처럼 이제 그냥 차의 외관과 감성을 그냥 좋아하는, 차 잘 모르지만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네.
요런 사람들도 좀 차장님 여러분들께서 좀 예뻐해 주시면, 네, 그러면 좀 더 또 아름다운 우리나라의 카라이프 문화가 생기지 않을까.
근데 솔직히 우리 첫줌님 같은 분이 반 이상 될 겁니다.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런 외관, 디자인, 감성, 이걸로 차를 사고 즐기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 차의 감성은 뭐예요? 그 감성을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 차의 감성?
<laughs> 이 차의 감성은 뭡니까? 그걸 좀 알려주시죠, 마지막으로.
약간 이런 거친 상남자의 이런 감성이죠. 사치품은 불편한 거거든요. 네.
또 어디서 또 듣고 와가지고 다시.
<laughs>
아유, 우리 변호사님.
표절 좀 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잘 돼요, 변호사? <laughs> 아, 힘들 것 같은데. 요즘 변호사분들 돈 못 버는 분들 많거든요.
또 요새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불경기다 보니 쉽지 않은데요. 저희 인스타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인사.
<laughs>
<laughs> 아, 불쌍해서 제가 띄워드릴게요.
예, 띄워주십시오.
그럼 저도 제주도에서 무슨 사고 나면은 우리 정재현 변호사님 찾을게요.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서울에서 찾으면 또 출장비 비싸게 받을 거 아니에요?
또 영상재판이 잘 돼 있어가지고.
아, 영상재판도예요?
예, 영상재판이에요. 출장비 이제 요새는 거의 안 받고.
아, 진짜?
네네.
그러면은 서울에 계신 분도 뭐 상담하는 게 좀 어려울 순 있지만, 우리 재훈님, 나 지바겐 타니까 <laughs> 너한테 그냥 사건 맡길래?
그쵸.
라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뭐 그러실 수 있죠.
지바겐 타면 조금 할인됩니까?
g350d, G400D까지 오케이.
네.
<laughs> G63 안 돼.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팰리세이드 사지 말고 지바겐 사세요.
지와 함께 신나는 모두의 리뷰 가보자고. 도치와 함께 신나는 모두의 리뷰 가보자고. 리뷰는 Motline Motline 어때요? 궁금하면.